자, 오늘 말씀은 잠언 29장 15절에서 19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부터입니다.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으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의 기쁨을 주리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종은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징계와 채찍, 비판적인 가르침이 꼭 필요하다는 거죠. 이것이 그때는 아플지 몰라요. 누구나 마찬가지죠. 그러나 그것이 사람을 바르게 만들 수가 있다 하는 것이죠. 즉, 채찍과 꾸지람 15절에 나오잖아요. 그것이 지혜를 준다. 훈계의 구체적인 방법이 바로 채찍과 꾸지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가 훈계를 통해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하지만 훈계를 통해 도를 가르치지 않고 임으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 아유 네 맘대로 살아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 결과가 방종이라는 거죠. 결국 어미를 욕되게 한다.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 임으로 행하게 한다. 방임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유방임 이런 것들. 그것이 교육 방침 중에 하나일 수는 있지만 잘못하면 완전히 그 자식을 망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가 알아서 잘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쉽게 말하면. 그러나 말씀으로 양육해야 될 자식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그것이 바로 부모의 의무를 다하지 않는 것이다. 자식 키우는 것이 정말 어려워요. 골프와 자식은 내 맘대로 안 된다. 뭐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부모에게 교훈을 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죠. 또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라니 그랬어요. 의인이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즉 악인에게는 여호와의 공의에 따른 심판이 반드시 있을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죠. 악인의 형통을 기뻐하지 말라. 거기에 실망하지도 말라.
따라가지도 말라. 하나님은 그걸 다 아신다는 거죠. 결국 심판받게 돼 있다. 이 세상을 보면 점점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워진다는 여러분 생각 들지 않습니까? 악한 것들, 뉴스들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우리가 매일마다 보고 느끼고 가슴 아픈 얘기죠. 주님 다시 오실 때가 가까워지고 있음을 정말 느끼는 것이죠. 17절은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준다 그랬어요. 역시 가정에서 자녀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평안과 기쁨이 올 수 있다면 필요하다는 거죠. 자녀가 어미를 욕되게 한다는 15절과 대꾸를 이루는 그런 말씀이겠죠. 가정교육이라는 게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지 알죠? 부모로부터 지혜를 배운 자녀는 가정의 평안과 기쁨을 가져다 주게 된다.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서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특별히 어버이날, 어린이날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도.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은요, 부모로부터 배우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 나와서 배우는 걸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지 않습니다. 그건 부모의 의무예요. 그걸 안 하면서 자식이 잘 되길 바란다? 그래 앞뒤가 안 맞는 얘기라는 것이죠. 자녀의 신앙교육을 방치하면 결국 그 부모가 수치를 당하게 된다 하는 그런 교훈이죠. 반면에 적절한 훈계를 받으며 자란 믿음의 자녀는 부모를 평안하게 하고 부모에게 기쁨이 될 수 있다 하는 거죠. 자녀 교육이라는 것은 결국 부모의 책임이에요. 자녀의 학업 성취, 성공 이런 것에만 요즘 사람들 부모들은 관심을 두는 것 같아요. 신앙에 대해서는 무심한, 먼저 공부가 문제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인성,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믿음 이런 것부터 가르쳐야 된다 하는 것이죠. 왜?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자는 결국 멸망에 이르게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징계를 해서라도 자녀에게 의의 길을 가르쳐야 된다 하고 성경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의 평강의 열매를 맺도록 우리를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걸 깊이 깨달아야 돼요. 그 징계는 자녀들에게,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거쳐가야 할 그런 요건 중에 하나다 하는 것이죠. 징계하시는 하나님, 그 안에 사랑이 있어요.
그것을 깨닫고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현대교회의 문제점 중에 하나가 사랑만 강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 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교회에 다 붙여놓는 것. 사랑 다 용서하고 다 덮고. 그래서 성경에는 분명히 사랑과 동시에 또 공의라는 게 있어요. 공의. 하나님이 공평한 그럼 심판 때는 이걸로 하시는 거예요. 자녀 교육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자녀를 양육하며 사랑과 공의를 행해야 할 때 분별력이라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오늘날 부모가 자녀에게 쏟는 지나친 사랑을 많이 보죠. 분명히 잘못하고 있는데 공공장소에서 자식이 편을 들어 혼을 내야 될 그런 시점에서 음식점 같은 데서 난리를 치고 돌아다니는 아이가 있는데 아이가 뭐 이러는데 뭐 이러고 앉았어요. 혼을 내야지. 이게 자녀의 인성과 신앙 성장에 오히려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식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식을 망치는 그런 일을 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과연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균형 있게 가르치고 있는가를 돌아보자는 거예요. 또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따르는 지혜로운 길, 하나님이 이끄시는 생명의 길, 하나님을 경외하는 바른 길을 부지런히 가르치고 있는지 살펴보자는 것이죠. 자녀들의 자존심만 세워주려고 진짜 겸손해야 할 그런 시점에서 그러지 못하게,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얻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를 잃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자식을 위하는 그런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18절 보세요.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주 귀한 말씀이죠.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 사회적인 형상이에요. 즉 여기서 묵시는 뭡니까? 환상, 계시, 예언, 하나님의 말씀이죠. 선지자나 지혜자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계시의 말씀이 없었던 구약과 신약의 400년 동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 아니에요. 이 하반절은 상반절과 대조를 이루면서 율법을 지키는 것이 복된 길임을 강조하고 있죠. 즉 하나님의 공동체가 바르게 세워지는 뭐 집안에서부터 마찬가지죠. 계시의 말씀을 명확하게 가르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우선 적절하고 효과적인 말을 가르쳐야 된다. 그러니까 말로만 가르쳐서는 안 되고 가르치는 자가 먼저 실천적인 모습을 보여야 된다. 실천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본이 되죠. 아, 부모가 성경 한 자도 안 읽으면서 자식 보고 성경 읽으라고 하면 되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서로 존중하고 섬기는 공동체예요. 내가 잘났다는 곳이 아니에요. 잘못되고 악한 게 내 자신이 어찌 해보려고 하는 마음, 이건 다 버려야 돼요. 정결하고 거룩한 공동체를 갖고 가기 위해서 지금 우리 교회에 정말로 필요한 것이 뭡니까? 내려놓음이에요. 오로지 하나님만 말씀만 지키려고 하는 것. 이것이 공동체를 움직이는 원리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19절 종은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합니다. 나쁜 종에 대한 얘기겠죠. 종을 어떻게 훈계해야 되느냐. 고대 사회에서 종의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많았어요. 여러분 조선시대만 해도 노비가 80% 이상이라고 그러잖아요. 아마 더 됐을 거예요. 양반은 극소수예요, 여러분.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어떤 면에서 또 고대 사회에서 종은 가족의 일원으로 인식되었단 말이에요. 같이 태어나서 같이 자라요. 그래서 종을 잘 다스리는 것이 가정을 잘 돌보는 일로 여겨질 정도로 중요하다. 어떻게 다스려야 되나? 말로만 하는 훈육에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징계와 같은 수단이 필요함을 다시 한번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종이 반항적인 태도를 보일 때는 더 강력한 훈계의 도구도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말만 하면 안 듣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말한 대로 실천하도록 가르치는 것이 결국은 사람을 바르게 인도하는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각자 삶의 중심이 되고 있는지 점검해 봅시다. 또한 가정과 사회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는 증거는 우리 일상적인 삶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부모가 자신의 삶으로 행하지 않는 진리를 자녀에게 따르도록 강요해서 그 누가 따르겠습니까? 본의 안 되게. 자녀는 부모 앞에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부모 뒤에서 닮아간다 하는 귀한 말씀이 있어요. 우리 그림자가 어떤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자녀에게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읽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삶의 말씀이 교과서로 되도록 애쓸 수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를 양육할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자녀를 가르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채찍과 꾸지람이 교육의 필요함을 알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자녀의 교육이 부모의 책임이라 했습니다. 징계해서라도 의의 길을 가르칠 수 있도록, 또 우리가 본이 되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우리를 더 훈련시키고 돌아보아 회개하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삶이 말씀의 교과서로 되도록 있도록 애쓰는 매일매일 우리의 모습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님께서 우리 성도들, 그들의 가정, 특별히 자녀들 지켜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